국민의힘 일부 당원들이 이준석 대표에 대한 탄핵을 준비 중인 가운데 더불어민주당 당원들이 먼저 행동에 옮겼습니다. 더불어민주당 당원과 국민 2만 3천여 명이 오늘 송영길 민주당 대표의 징계청원서를 민주당 윤리심판원에 제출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데일리베스트 민앵커입니다. 오늘 다른 영상에서 소식을 전해드린 바 있지만 한 언론 매체는 이낙연 전 대표가 오는 17일 민주당 선거대책위원회 직속 신복지위원회 출범식에 모습을 드러낼 계획이라고 보도했습니다. 하지만 이낙연 전 대표 측이 이 같은 보도를 즉각 부인하면서 두 사람의 만남은 이루어지지 않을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경선 이후 이낙연 전 대표는 이재명 후보에 대한 비판은 하고 있진 않지만 일정 부분 거리를 유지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다만 이런 이낙연 전 대표의 판단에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지지층들의 불편한 심기 때문이다라는 분석들도 있죠. 여러분 아시다시피 민주당 경선 과정에서 이낙연 지지층들은 경쟁 상대였던 이재명 후보는 물론 당에도 굉장한 불만을 가져왔습니다. 특히 편파적으로 경선을 운영한다며 송영길 당대표에 대한 원성도 대단히 높았었는데요. 이런 이낙연 지지층들의 불만은 이른바 경선 무효표 처리 논란으로 폭발했었습니다. 당시 이낙연 캠프 측은 무효표 처리 논란을 공식적으로 제기했지만 결국 당무위원회는 이재명 후보 측 입장에 손을 들어줬었죠. 그리고 결국 마지막 서울 경기 지역에서 이낙연 후보가 이재명 후보를 크게 앞섰지만 이미 벌어진 표차를 극복하기엔 역부족이었습니다. 그런데 경선 직후 이낙연 지지자들과 일부 당원들은 결과에 수용하는 모습을 보이기보단 반발하는 분위기가 역력했었는데요. 실제 이들은 플랜 B라며 일종의 행동 강령을 대외적으로 알리기도 했습니다. 이낙연 지지자들의 계획으로 SNS상에 실제 돌았던 내용을 보면 11월 송영길 탄핵, 이재명 합수본 추사, 후보교체 이재명 구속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도 드러나듯 이낙연 지지자들과 일부 당원들의 불만과 분노는 경쟁 후보였던 이재명 후보는 물론 송영길 대표에게로도 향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는데요. 결국 이들이 이 계획을 행동에 옮겼습니다. 더불어민주당 당원과 국민 23,480명이 오늘 송영길 민주당 대표의 징계청원서를 민주당 윤리심판원에 제출했습니다. 이들은 송영길 대표의 직무정지 가처분 신청과 이재명 민주당 대통령 후보의 자격정지 가처분 소송도 추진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민주당 당원과 국민 23,480명과 시민단체 스페이스 민주주의는 오늘 국회 정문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민주당 대표 송영길과 지도부는 원칙과 상식을 외면한 채 강령 당헌 당규를 위반하면서까지 부적격자인 특정인에게 경선 참여 자격을 주었고 경선 과정 내내 편파적으로 운영해왔다, 이렇게 문제 제기했습니다. 그러면서 이들은 경선 과정에서 과반수 이상 득표를 얻지 못한 특정 후보를 결선 투표 없이 대선 후보로 지명하기 위해 이미 공표된 유효 투표를 무효라고 선언하면서 헌법에 보장된 국민선거권을 부정하고 4.19 혁명 이전 자유당의 4.4.5입을 능가하는 파렴치한 행위를 저질렀다고 주장했습니다. 이들은 당초 송영길 대표의 탄핵을 위한 당원 소환 투표를 주장했지만 현실적으로 어려움 때문에 징계청원으로 방향을 틀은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이같이 방향을 선회한 데는 이유가 있었습니다. 지난 10월 말부터 송영길 대표의 소환 투표를 요구하는 당원들의 목소리가 지도부에 의해 묵살됐다는 게 이들의 주장입니다. 때문에 민주당 지도부의 이 같은 고의 지연으로 인해 송영길 당대표 소환 투표를 할 수 없는 상황에서 불가피하게 징계청원으로 방향을 틀었다는 것인데요. 이 밖에 이들은 송영길 대표에 대한 징계청원뿐만 아니라 다음 주에는 송 대표의 직무정지 가처분 소송도 진행한다는 방침이고, 여기에 더해 이재명 후보를 낙마시키겠다는 각오도 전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당원과 국민 23,480명은 송영길 지도부의 강력한 도움에 힘입어 민주당 대통령 후보가 된 부적격자 이재명에 대해서도 대통령 후보 자격정지 가처분 소송을 추진할 예정이라며 그 결과에 따라 헌법소원 추진 여부도 결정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재명 후보에 대한 비슷한 법적 대응은 지난 10월에도 있었었죠. 이낙연 전 민주당 대표의 지지자들을 중심으로 민주당 대선 경선 과정에서 중도 사퇴한 후보가 얻은 표를 무효 처리한 당 선거관리위원회의 결정이 잘못됐다는 주장이 제기되면서부터였는데요. 자, 이를 이유로 이들은 당시 제20대 더불어민주당 대통령 후보 결정 효력정지 가처분 신청을 냈지만 법원은 이들의 주장을 받아들이지 않았었습니다. 그렇다면 이들이 가장 열의를 가지고 추진하고 있는 사실상 송영길 대표의 탄핵은 가능성이 있는 일일까요? 일단 큰 걸림돌이 한 가지 있습니다. 민주당 당규에 따르면 징계청원이 접수되더라도 당대표의 지시를 받는 윤리감찰단의 징계 요청이 있어야 징계 절차가 개시됩니다. 즉 징계 청구가 적합하냐 부적합하냐 이걸 먼저 따지는데, 그걸 따지는 윤리감찰단이 송영길 당대표의 지시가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 때문에 송영길 대표를 향한 징계청원이 받아들여질 가능성은 그닥 크지 않다는 분석이 더 많은 상황인데요. 저는 이번 일을 지켜보면서 이런 생각이 우선적으로 들었습니다. 민주당이 당원들을 무서워하고 떠받드는 풍토, 국민의힘이 당원을 무시하고 경시하는 풍토, 바로 행동하느냐 하지 않느냐의 차이인가, 이런 생각을 했는데요. 현재 국민의힘 일부 당원들도 이준석 대표 탄핵을 준비하고 있죠. 이것에 대한 찬성, 반대를 떠나 당원들이 이렇게 행동에 나선 게 얼마만인지 모르겠습니다. 이준석 대표에 대한 탄핵이 실제 이루어지느냐 이루어지지 않느냐를 떠나 분노하고 있는 당원들의 의견을 전달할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의의가 크다고 보는데요. 여러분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자유대한민국을 수호하는 뉴스데일리베스트 민앵커였습니다.
함께해요. 뉴스데일리베스트.